안녕하세요, 덕재입니다. 오늘은 라임라잇의 nemoz 싱글 앨범 MADELEINE 멤버별 삼 종 unboxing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처음으로 요청 댓글을 남겨주셨는데요. 너무 감사드리면서 그럼 unboxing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가은 버전부터 보겠습니다. 엔에프씨 형태의 앨범이라 확실히 컴팩트하네요. 앨범을 열면 가사가 제일 먼저 보이고요. 그 옆에는 엔에프씨 형태의 태그 엘피가 들어있습니다. nemoz 어플을 다운받아 등록하면 음원과 사진들을 볼 수 있다고 하네요. 이번 앨범은 MADELEINE 한 곡이 들어있는데요. 노래가 너무 제 취향이더라고요. 그리고 가은의 포토카드가 들어있습니다. 럭키 포토카드 하나 들어있고요. 에이에이에이 카드 하나 들어있습니다. 유닛 포토카드 두 장 들어있고요. 스티커 한 장 들어있습니다. 마지막으로 태그 엘피 사용법이 있네요. 이렇게 가은 버전 모두 봤습니다. 이어서 미유 버전 보겠습니다. 네, 가사집 하나, 태그 엘피 하나, 미유 포토카드입니다. 럭키 포토카드 하나, 에이에이에이 카드 하나, 유닛 포토카드 두 장, 스티커 하나 있고요. 이렇게 미유 버전 봤습니다. 마지막 수혜 버전입니다.
가사집 하나, 태그 엘피 하나, 수혜 포토카드입니다. 럭키 포토카드 하나, 에이에이에이 카드 하나, 유닛 포토카드 두 장, 스티커 하나 있고요. 설명서까지 해서 수혜 버전까지 모두 봤습니다. 이번 앨범은 MADELEINE 한 곡으로 되어 있는데요. 이번 앨범에도 아카펠라 버전이 있습니다. MADELEINE 노래도 너무 좋고 아카펠라 버전도 되게 좋더라고요. 그리고 씨디가 아닌 형태로 나온 게 조금 신기하네요. 아마 앞으로 씨디 대신에 이제 큐알코드나 엔에프씨 앨범 같은 형태로 바뀌지 않을까 싶습니다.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혹시 보고 싶은 앨범이나 굿즈 있으시면 댓글에 남겨주세요. 그럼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.